최근 3년간 퀄컴의 주가는 중장기적으로 몇 차례 큰 상승과 급락 구간을 반복했습니다. 특히 2023년 중반에 단기 급등이 있었고, 이후 조정을 거쳐 현재는 이전 저점 대비 약간 높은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과거 2024년 초에도 비슷한 폭의 조정이 왔을 때 기술적 지표들이 과매도권에 근접하며 반등 신호를 보냈는데, 현재도 유사한 분위기가 감지됩니다. 주요 지지선은 과거 거래가 집중되었던 구간인 130에서 135 사이로 보이며, 저항선은 150 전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영역을 돌파하면 추가 상승이 가능하지만 거래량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SMA 5, 10, 20, 60을 보면 단기선 SMA 5, 10, 2 중장기선 SMA 20, 60과 교차를 시도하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과거 골든크로스 발생 후 주가가 단기간 급등했던 사례가 2023년에 있었고, 지금도 단기선이 상승 중이라 비슷한 패턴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거래량은 월별로 큰 급등 구간이 몇 차례 있었는데 상승 초입에는 뚜렷한 증가세가 포착되었습니다. 최근 거래량도 약간 늘어나는 추세이지만 아직 폭발적이진 않아 매수세가 본격화되었다고 보기는 이릅니다. 과거 2023년 중반의 급등 사례를 보면 SMA가 상승세로 정렬되고 거래량이 뒷받침될 때 강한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현재도 단기 SMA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어 이 흐름이 유지된다면 반등 가능성이 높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전과 달리 전체 시장 분위기가 변동성이 큰 편이므로 확실한 거래량 유입과 지지선 안착 여부가 관건입니다. 지난 3개월간 퀄컴은 가파른 조정을 거친 뒤 일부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130 근처가 지지 역할을 했고 145 부근이 단기 저항선으로 보입니다. 이 구간을 뚫을 경우 150 전후까지 빠르게 올라갈 잠재력이 있으나 실패 시 재차 지지선을 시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SMA 5, 10, 20, 60을 보면 최근 SMA 5가 SMA 10을 상향 돌파했으며 SMA 20과의 거리는 좁혀지는 중입니다. 골든크로스가 형성되면 단기 상승 모멘텀이 강화될 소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SMA 60은 여전히 하향세라서 중장기 추세 전환을 위해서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거래량은 일시적으로 크게 늘어난 구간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평이한 수준을 유지 중입니다. 가격 상승에 동반하는 거래량 급증은 강세 전환의 징후로 볼 수 있으니 향후 거래량 동향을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단기 일주 물결표 1개월 전망은 SMA 단기선들의 골든크로스 가능성에 따라 상승 쪽으로 무게가 실리며 중기 3개월 전망도 긍정적인 편이지만 전체 시장 변동성에 영향을 받을 수 있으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현재 RSI는 중립 수준인 50 전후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14일 기준으로 과매수 70 이상, 나 과매도 30 이하 영역에 진입하지 않아 단기 과열 혹은 과매도 신호는 감지되지 않습니다. 최근 14일간 주가가 소폭 반등한 데 비해 RSI는 완만한 상승 곡선을 그려 주가 상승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퀄컴이 과거 RSI 50 부근에서 추세 전환을 이뤄낸 사례는 2023년 중반 무렵입니다. 당시에도 주가가 일정 기간 하락 후 RSI 40에서 50 구간을 맴돌다가 급반등했는데, 이는 시장 분위기와 기술적 지표가 맞물려 상승 모멘텀을 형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현재 RSI 수치는 아직 본격적 상승 신호로 볼만한 과매수권 접근을 보이지는 않지만, 만약 추가 상승으로 RSI가 60 이상을 돌파한다면 추세 전환 가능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RSI가 재차 40 이하로 밀리면 하락세가 재개될 위험도 존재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에서 K와 D의 최근 교차는 저점 부근에서 이뤄져 짧게나마 상승 반등의 초기 신호를 내비쳤습니다. 교차 직후 주가는 단기간 소폭 오름세를 탔으며, 이 시점은 시장에서 매수세가 조금씩 유입되던 때와 맞물립니다. 현재 스토캐스틱은 50에서 60 구간을 오르내리고 있어 과매수 80 이상, 나 과매도 20 이하에는 이르지 않았습니다. 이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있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아직 매도세가 적극적으로 소진되지 않았음을 시사할 수도 있습니다. 과거 스토캐스틱 값이 유사하게 50에서 60 수준에 머물렀다가 80을 돌파한 시점에 주가가 한 달 동안 10% 이상 오른 적이 있었는데, 이를 고려하면 이번에도 매수 세력이 조금 더 강화될 경우 의미 있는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지표가 방향성을 제대로 잡지 못한 채 횡보한다면 추세 전환이 늦어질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최근 MACD가 신호선과의 격차를 다소 줄이는 흐름을 보이는데, 지난 30일 동안 교차가 발생했던 시점마다 퀄컴 주가는 약 3에서 5% 정도의 단기 변동을 경험했습니다. 직전 교차 구간에서는 주가가 단기 하락 후 반등으로 이어진 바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은 소폭 양수 영역으로 전환되려는 조짐이 있지만 아직 확실한 방향은 잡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는 추세가 약하게나마 상승으로 기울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시장 변동성에 따라 다시 하락 쪽으로 기울 여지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장단기적으로 MACD가 주는 신호는 지금은 아직 완연한 상승 전환을 확신하기 이르지만 하락 추세가 완화되는 초기 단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MACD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전환하는 시점에서 강한 추가 상승이 나왔던 사례가 있으니 신호선과의 추가적인 긍정 교차가 확인되면 추세 강화 가능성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볼린저 밴드 상에서 현재 주가는 중심선 부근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상단 밴드를 뚫고 올라가지는 않았지만 하단 밴드와 간격이 어느 정도 유지되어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최근 20일간 볼린저 밴드의 폭을 살펴보면 이전 대비 약 10%가량 축소되었습니다. 이는 주가 변동폭이 다소 줄어들고 있음을 시사하며 통상적인 밴드 폭 축소 후에는 방향성 있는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에도 주가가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서 상단선을 살짝 넘어섰을 때 단기 가파른 상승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하게 중심선을 유지하다가 상단 밴드를 돌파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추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시장 전반의 유동성과 투자 심리 추이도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상 현재 주가는 38.2%와 50% 사이 영역에 위치해 보이며, 이 구간은 단기 지지와 저항이 공존하는 흔한 분포입니다. 여기서 38.2% 수준이 견고한 지지로 작용한다면 50% 선까지의 단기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퀄컴은 과거 61.8% 지점에서 여러 차례 반등을 보여온 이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3년 말 무렵 61.8% 되돌림선 근처에서 기술적 반등이 강하게 나타나 한 달간 약 15%가량 상승했습니다. 단기 목표가는 50% 되돌림 부근으로 설정해 볼 수 있으며, 이는 현재가 대비 약 5에서 7% 추가 상승 여력에 해당합니다. 장기적으로 61.8%를 돌파하게 된다면 그 윗선인 78.6%까지 열어둘 수 있는데, 해당 구간이 진입 시 목표가를 좀 더 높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OBV를 보면 상승 구간에서 급격히 증가했다가 최근 다시 소폭 하락세를 보이는 흐름입니다. 가격이 단기 하락할 때 OBV도 동반 하락했는데, 이는 매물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OBV가 다시 상승세로 돌아선다면 매수세가 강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VWAP는 현재 가격이 약간 아래에 위치해 있어 단기 매도세가 조금 우세하거나 적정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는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통상 VWAP 위에서 거래가 이뤄지면 시장 심리가 긍정적이고, VWAP 아래에 있으면 투자자들이 조정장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별 거래량은 특별히 급증하거나 급감한 구간은 없으나 OBV와 유사하게 소폭 감소 추세입니다. 특정 시점에서 거래량이 다시 급등하면 이는 새로운 추세 변동의 신호일 수 있으므로 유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ADX가 20을 기준으로 상승하면 추세가 강해지는 방향으로 진행되는 경향이 있는데, 현재 ADX는 20 전후를 맴돌고 있습니다. 이는 뚜렷한 추세가 형성되기보다는 잠시 쉬어가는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과거 ADX가 25 이상으로 급등했던 구간에서는 퀄컴 주가가 비교적 강한 상승 추세를 보인 적이 있습니다. 반면 15 이하로 하락하면 추세가 희미해지고 이때는 방향성 없는 횡보가 이어지곤 했습니다. 플러스 DI와 DI를 보면 최근 두 지표가 교차를 시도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플러스 DI가 DI 위로 올라선다면 단기 상승 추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지만 아직 확실한 골든크로스가 아닌 만큼 추세 전환을 단언하기 이릅니다. 현재로서는 미약한 상승 기류가 감지되나 ADX가 낮아 추세의 강도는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Aroon up, 녹색, 200에 가깝게 급등한 시점은 최근 한 번 정도 포착되었고, 이는 단기적인 상승 신호로 이어졌습니다. 반면 Aroon down, 빨간색, 200에 근접하면 하락 추세가 강화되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은 Aroon down이 상대적으로 낮아 보입니다. Aroon up이 Aroon down을 상회하면 상승 추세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으나, 정확한 시점은 지표가 70에서 80 이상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될 때를 봐야 합니다. 최근 교차에서 Aroon up이 위로 올라섰지만 지속력은 아직 불분명합니다. 매수 신호, 검은색 위쪽 삼각형, 가 떴던 구간에서는 Aroon up이 80 이상 유지되며 실제 소폭 상승으로 이어졌고, 매도 신호, 검은색 아래쪽 삼각형, 직후에는 Aroon down이 급등하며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두 지표가 동시에 횡보할 때는 추세가 불분명해 매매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CCI가 플러스 100을 넘어설 때는 단기 과매수 상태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퀄컴은 최근 플러스 100 부근까지 오른 사례는 있으나 강하게 안착하지 못하고 다시 중립 구간으로 회귀했습니다. 과매수 구간에서 주가가 너무 빠르게 상승하면 되레 조정이 올 수 있음을 유념해야 합니다. 반면 CCI가 100 아래로 내려간 과거 시점에는 하락세가 단기간 과도했다는 해석이 가능했고, 이후 기술적 반등이 비교적 빠르게 나타난 적이 있습니다. CCI가 플러스 100에서 하락 전환하거나 100에서 상승 전환할 때 주가는 추세 반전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이 지점이 실제 매매 타이밍과 정확히 일치하진 않으므로 다른 지표와 함께 살펴야 합니다. 특히 CCI가 0 근처에서 횡보한다면 시장이 관망세에 들어갔을 수 있으니 추세 돌파 신호가 확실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전략도 유효합니다. 총평. 지금까지의 차트 분석을 종합해보면 퀄컴은 여러 기술적 지표에서 저점 형성을 마무리하고 서서히 상승 반전 조짐을 보이는 단계입니다. 단기적으로는 SMA와 스토캐스틱, MACD 등에서 긍정적 신호가 관측되고 있으며, 볼린저 밴드 폭이 축소되는 점은 조만간 방향성 있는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OBV와 VWAP를 통해 보면 아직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 매수세가 누적될 경우 빠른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피보나치 되돌림 50%와 61.8% 구간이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구간이 돌파되면 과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강한 상승 모멘텀이 발생했던 사례가 있으므로 추세 전환 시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아론 지표 역시 최근에 다소 긍정적인 신호를 보였지만 강한 상승을 뒷받침할 만한 ADX의 추세 강도 확보가 필요합니다. 장기적으로는 SMA 62 하락 기울기가 줄어들면서 추세 자체가 본격적으로 우상향으로 전환될지 관건입니다. 과거 주요 상승 국면에서는 장기 SMA가 안정적 상승세로 돌아서는 것과 동시에 MACD와 CCI, RSI 같은 모멘텀 지표도 함께 긍정적 흐름을 탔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양상이 재현된다면 퀄컴의 주가는 한 단계 높은 수준으로 이동할 여지가 있습니다.
다만 시장 전체적인 유동성과 경기 사이클에 따라 변동성은 크게 달라질 수 있으므로, 철저한 추세 확인과 분할 매수 매도 전략이 권장됩니다.